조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보여드려도 또 하시는 분들은 하고요. <laughs> 또 안 하시는 분들은 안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면 꼭 행동으로 하시면 분명히 실력도 쌓이고 수익도 이어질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기는 그 일산에 있는 그 풍동 지역에 있는 빌라 단지가 있는 곳입니다. 이 물건을 제가 선택한 이유는 빌라 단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 600m 정도 내에 초등학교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고등학교도 있고, 그 다음에 약 1.2km 정도 내의 근거리에 일산 동국대병원도 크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서 이제 지름길로 내려가면 풍산역도 한 2.8km 이내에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디 아플 때 걱정은 없겠네요, 여기.
네네, 일산 동국대병원 워낙 커가지고 거기에서도 이제 진료도 잘 받을 수 있게끔 굉장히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경매로 나온 물건에 관해서 이 물건 현황 소개를 간단히 해볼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여러분, 101동 앞에 왔습니다. 한번 보시죠. 자, 여러분, 우리 항상 오면 우편함 먼저 보잖아요. 그래서 여기 301호 봤거든요. 역시나 의정부 지방법원 고양지원에서 온 우편물이 있습니다. 아마 경매에 관한 우편물일 확률이 매우 매우 높고요. 이 301호 과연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여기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비밀번호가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들? <laughs> 그쵸? 모르죠?
공동 현관문이 열립니다.
여러분, 열렸습니다.
어떻게 하셨어요?
여러분, 괜히 이 임장을 많이 다닌 사람의 어떤 노하우 비법이 아니겠습니까? <laughs> 여기 건물 현황 상태를 좀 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요, 뭐 CCTV도 있고, 여기 일부 현황 상태 보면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지하, 여기 지하도 있네요. 지하 세대도 있는 데고, 건물이. 여기 그래도 이렇게 CCTV가 있어가지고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CCTV를 봐가지고 그 문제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니, 보안이 그래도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다음에 우리 물건지는 3층입니다. 3층. 아, 맞네요, 여러분들. 여기 경매로 나온 물건지인데요. 미납관리비 도촉 안내문이 있는 거 보니까 이 관리 사무실이 관리해주는 업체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미납관리비가 약 80만 원 정도 되네요. 그죠? 80만 원. 80만 원 정도 되니까요. 우리가 이 미납관리비를 알아야 이제 우리가 수익 계산을 할 때 이 미납관리비까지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뭐 가스 점검 이거는 전화해보면 되는 거고. 네. 고양시에서 법원에서 온 경매 관련된 등기인데 이것도 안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는 소유자가 이땡땡님으로 되어 있는데 받는 분은 배땡숙으로 되어 있네요. 여러분, 그러면 또 항상 제 유튜브에서는 항상 벨 눌러보잖아요. 그죠? 벨 눌러서 네, 한번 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또 나온다 그러면 또 어떤 대화를 하는지 실제 날 것 그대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또 벨이 안 되네요. 그죠?
전원이 나간 건가요?
네, 제가 한번 노크해 보겠습니다. 계실까요? 계실까요? 근데 여러분, 제가 지금 여기를 봤는데 갑자기 딴 건데요. 여기 미납관리비가 23년 7월부터 2년 동안이 미납관리비가 돼 있어요. 이게 그러면 그냥 추측입니다. 그러면 23년 어느 순간부터 공실이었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그죠? 이때부터 돈 안 냈는데. 잠깐만, 누가 사람 내려온다.
네네.
네. 선생님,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혹시 여기 누가 사시나요, 지금? 안 살아요. 안 산 지 오래됐어요?
네, 누구신가요?
아, 저희 부동산에서 나왔는데 여기가 지금 집이 경매로 나와가지고.
아니요, 여기는 사는 사람이 없어요.
안 산 지 오래됐어요?
네.
아, 오래됐어요.
네.
알겠습니다.
나?
네, 여러분, 지금 여기 내려오시는 분한테, 주민한테 좀 탐문해봤는데요. 안 산 지 오래됐대요. 그러면 이 기간이 얼추 맞는 것 같아요. 공실인 게. 그쵸? 자, 여러분, 그러면 옆집 한 번만 더 탐문해 보겠습니다. 옆집. 계실까요? 계십니까? 계세요? 네. 여러분, 안타깝게도 옆집이 없어가지고 일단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아랫집 한번 탐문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계실까요?
계십니까? 아랫집도 2층도 반응이 아직 없네요. 내려보겠습니다.
양쌤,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네네, 네.
그 아까 이런 데 보면 수전함이 있지 않습니까?
수도 계량기요.
네. 네.
네네.
혹시 이런 걸로 그 계량이 계속 되고 있으면 사용 중이라는 뜻으로 알고 있는데 그런 거 뭐 일반 저희가 이렇게 확인을 했을 때 문제될 건 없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네. 네네. 따로 그냥 열어봐서 계량기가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만 보는 거기 때문에 뭐 법적으로 문제되거나 하진 않습니다. 딱히. 네.
제가 어렵게 이제 문도 어렵게 어렵게 열어서 이렇게 갔는데 아 이게 문 여는 데서 행운이 다 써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은 우리가 문 열려고 시도를 하던 중에 4층에 거주하시는 분이 내려와가지고 그 입주민한테 이제 간단하게 탐문을 해봤는데 안 산다라고 이야기를 들었고요. 그리고 미납관리비도 한 2년 동안 미납돼 있는 거 보면 거의 하여튼 1년 이상은 거주하지 않았을 확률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그러면 이제 당연히 수도, 전기, 가스는 끊겨 있을 확률이 매우 높아 보이고요. 그런 것 같아요. 그럼 일단 이 물건의 현황 조사는 여기서 이제 마쳐도 될 것 같고요. 그럼 과연 이것을 우리가 투자 관점에서 봤을 때 어떤가, 이 물건이, 그죠? 투자 관점에서 봤을 때 어떤 건지라고 본다 그러면 먼저 이 물건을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 이 물건은요, 24타경 74181 물건이고요. 고양시 풍동에 있는 빌라입니다. 자, 숲빌리지라는 이제 빌라고요. 101동 301호에 나온 물건입니다. 시작가는 1억 8,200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경매 물건이 나왔을 때 이런 현황 조사, 그다음에 현장 조사도 중요한데 제가 항상 누누이 매일매일 강조하는 게 뭐죠? 팔 수 있는 가격이 얼마냐, 팔 수 있는 가격이, 그리고 이것을 팔 수가 있느냐, 이 두 가지가 굉장히 핵심적으로 되는 조사입니다. 그래서 제가 온라인으로 간단히 조사를 했었을 때 팔 수 있는 가격은 약 1억 9천에서 2억으로 저는 봤습니다. 근데 지금 1억 8,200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들어가면 일단 안 될 것 같고요. 한 번 더 유찰이 돼야 들어갈 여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도 이제 한번 보기는 할 건데요. 주변에 초등학교가 있고 고등학교가 있고 그리고 또 상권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분명히 수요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고 일주일 전에도 왔었을 때 이사 차량이 많이 있었어요. 이사 차량이 와서 여기 4층도 최근에 이사를 왔었고 또 요 앞동도 2층에 이사가 왔었습니다. 그래서 이삿짐들이 오는 거 보고 아, 전세나 월세나 매수 수요는 분명히 있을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 3층이었는데 비록 내부는 보지 못했지만 가장 핵심인 팔 수 있는 가격이 얼마인지 그리고 팔 수 있는지 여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물건 현황 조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주변 입지 인프라나 입지가 어떤지 한번 또 걸어가 보면서 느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여기에서 이제 제일 가까운 게 초등학교죠. 여기 초등학교가 가장 근거리에 있어가지고 그게 좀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 가는 길에 큰 횡단보도를 건너지 않고 큰 도로를 건너지 않아 가지고 초등학생들이 좀 안전하게 걸을 수 있는 구간인 것 같습니다. 제가 주로 생각하는 입지 인프라의 가장 중요한 것은 아파트든 빌라든 주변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있으면 분명히 수요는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아파트나 빌라 이것을 낙찰받기 이전에 과연 잘 팔릴 수 있을까? 그죠? 왜냐면 우리가 낙찰받았는데 안 팔리면 그거만큼 또 이 스트레스 받는 게 없잖아요.
그냥 못 모르는 제가 봐도 덜컥 낙찰받았다가 만약에 판매가 안 되면 짐덩이지 않나요?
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게 내가 만약에 매도를 원해. 근데 매도가 내 마음처럼 안 되면 그것만큼 또 스트레스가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매도가 안 되면 그러면 이제 뭐 plan B로 뭐 월세나 전세라도 내서 내가 들어갔었던 equity를 회수해야 되는 게 맞긴 하거든요. 근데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가장 좋은 exit는 이제 매매잖아요. 매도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우리는 항상 매매 기준으로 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매매 기준으로 봤을 때 저는 가장 잘 팔릴 수 있느냐라는 그 핵심 조사를 놓고 봤을 때 입지 인프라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입지 인프라가 좋으면 매도도 조금 수월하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입지 인프라가 너무 좋은데 가격이 또 안 맞으면 사람들이 안 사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그 가격을 조금만 내려가지고 시장 가격보다 조금만 내려서 판다면 충분히 빠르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지금 아직 입찰이 시작되거나 하지도 않은 상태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이거는 9월 16일 날 의정부 지방법원 고양시 지원에서 진행하는 물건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여기 이렇게 내려오면요. 이쪽 보시잖아요. 여기. 네, 여기 보이시나요? 요 사거리에서 이제 좌회전으로 나가서 직진으로 가면 바로 상권입니다. 우리가 소비할 수 있는 상권, 그리고 어린이들이, 중학생들이, 고등학생들이 다닐 수 있는 학원들이 다 배치돼 있는 곳입니다. 그래가지고 차로 움직여도 한 7, 8분 이내에 상권이 유지돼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제일 여기서 가까운 게 초등학교잖아요. 그럼 과연 우리 어린이들이 안전하게 초등학교까지 걸어갈 수 있느냐, 그걸 또 보잖아요. 그래도 우리 구독자들이 이런 내용과 정보를 알아야 되고, 그럼 그 내용과 데이터와 정보를 어떻게 현장 가서 탐문하는지 그 방법을 알아야 여러분들이 그 방법을 가지고 정보와 데이터를 이제 색출할 거잖아요. 그걸 저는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쭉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애들 입장에서는 여기 가면 차 사고 날 위험이 없거든. 여기가 다 다가구 건물입니다. 여기가 다가구, 그 다음에 뭐 근린주택 이런.
자, 여러분, 이 노란색 펜스 보이시죠? 예, 벌써 도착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여기를 장점으로 본 게 큰 도로가 없고 차들이 막 엄청 돌아다니는 구간이 아니어가지고 초등학생 자녀들이 이동할 때 위험 요소가 적다라는 그 장점을 봤고요. 여러분 보시면 여기입니다. 이게 바로 초등학교 건물입니다. 짠! 여러분, 초등학교 도착했습니다. 네. 여기가 초등학교 아마 후문일 거예요. 그래서 이 빌라 주변에 그리고 다가구 건물 내에 거주하는 우리 초등학생 어린이들이 이쪽으로 아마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나쁘지 않다. 저는 딱히 단점이 느껴지지 않았었고요. 그리고 또 여러분 여기 육교 보이시죠? 육교. 그죠? 육교 건너면 아까 이야기했었던 소비할 수 있는 상권 그리고 학원가들이 바로 나옵니다. 여기 걸어가면. 네, 여러분, 그럼 이제 물건 현장 조사 그리고 물건에 관한 탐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물건이 있을 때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